안녕하세요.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는 절대 말로만 표현하지 않아요. 놓치고 싶지 않은 여자 앞에서는 티 안 내는 척해도 결국 행동으로 들켜버립니다. 처음엔 몰랐어요. 그냥 이 남자는 다정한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진심이었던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예요. 남자가 이 여자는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 라고 느꼈을 때 반드시 드러나는 행동 세 가지, 하나씩 하나씩 아주 조용히 파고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너는 내 거야. 남자가 이 여자만큼은 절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느끼는 순간 본능처럼 따라오는 행동이 있어요. 바로 자신의 흔적을 남기고 싶어하는 욕구입니다. 우리는 이걸 흔히 마킹이라고 부르죠. 동물들도 자기 영역에 발톱 자국을 남긴다거나 냄새를 묻히듯이 남자 역시 좋아하는 여자에게 본능적으로 넌 내 거야 라는 걸 표현하고 표시하고 싶어집니다. 물론 인간은 좀 더 교묘하고 은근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죠. 예를 들어서 데이트할 때 일부러 자기가 입는 브랜드의 후드티나 자켓을 여자에게 추우니까 입어 하면서 은근슬쩍 입혀줍니다. 겉보기엔 그냥 배려 있는 행동으로 보이지만 남자 입장에선 자신의 옷을 입은 그녀를 보면서 속으로 괜히 뿌듯해지죠. 지금 내 향기가 묻어있는 그 옷을 그녀가 입고 있는 거지. 다른 남자들이 내 옷을 입은 저 여자를 보면 함부로 다가오지 못하겠지? 무의식 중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은근히 그 여자가 자기 것이라는 것을 티내고 싶어하고 표현하고 싶어합니다. 자신의 자켓으로 내가 좋아하는 여자에게 표시를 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또 하나 다른 예를 들어보자면 배경화면 설정도 있어요. 커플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바꾸자고 한다거나 카톡 프로필에 둘만 아는 문구를 넣자고 제안하는 거죠. 이건 아주 은밀한 방식의 마킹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그 프로필 사진을 볼 때마다 그녀가 내 생각을 하겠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선물, 특히 몸에 오래 닿아있는 물건들, 목도리, 핸드크림, 지갑, 이어폰 케이스 그런 것들을 주는 이유는 그 여자가 일상 속에서 나른한 남자의 존재를 떠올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예요. 예를 들어 핸드크림을 선물하고 나서 그거 쓰면 내 생각 날걸 하면서 웃는 거죠. 남자의 이런 말은 그냥 농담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 기대감 때문입니다. 특히 스마트워치 같은 기계류는 한번 차면 매일 보게 되잖아요. 그 남자는 그걸 알기 때문에 자신의 존재를 매일 떠올리게 만들고 싶은 마음에 그런 비싼 선물도 그 여자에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남자가 당신에게 이런 종류의 물건을 건넨다면 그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나는 너에게 진심이야 라는 표현일 수 있어요. 이럴 땐 너무 부담감 갖지 말고 이거 쓰면 정말 너 생각 많이 날 것 같아 이렇게 센스 있게 한마디만 해줘도 그 남자는 속으로 무지하게 감동받을 겁니다. 두 번째, 그 남자의 생활 습관이 바뀐다. 남자들은 의외로 여자에게 맞춰주는 걸 기꺼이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할 때 음식 메뉴나 데이트 장소 같은 부분들은 웬만해서는 여자들에게 맞춰주죠. 그래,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너가 가고 싶은데 가자 하면서 그냥 맞춰줘요. 이건 남자에게 아주 깊은 감정이 없더라도 가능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냥 한번 하고 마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생활 습관은 다릅니다. 이건 일시적인 조정이 아니라 자기 일상 전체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진짜 오래 함께하고 싶은 여자에게만 일어나는 변화죠. 제 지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아는 남자 사람 친구는요, 늘 새벽 두 시, 세 시에 자고 아침에 겨우 일어나는 전형적인 야행성 사람이었어요. 근데 진짜 좋아했던 여자가 나는 새벽에 연락하는 거 불편해. 나는 항상 열한 시쯤에는 잠들어야 다음날 컨디션이 좋거든. 이런 말을 그 남자에게 한 거예요. 그 남자인 친구는 여자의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수면 습관을 고쳤습니다. 아니, 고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하루 이틀 노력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거의 수개월 동안 밤 열두 시 전에 자려고 하는 그런 생활 패턴을 유지하더라고요. 그 여자랑 사귀는 동안 그게 그 남자의 습관으로 자리 잡았는지 심지어 그 여자랑 헤어진 지금도 밤 열한 시가 넘으면 먼저 자야 한다고 집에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또 다른 친구는 원래는 무계획의 아이콘이었어요. 휴일에 일어나면 뭐 할지도 모르고 약속은 늘 당일에 잡고 옷 스타일도 맨날 후드티에 청바지. 그런데 정말 좋아하는 여자와 사귀면서 그 여자와 데이트하기 위해 일정을 미리 계획하는 습관이 들더니 요즘은 달력에 스티커까지 붙이면서 시간을 관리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변했는지 알아보니까 그 친구가 좋아하는 여자가 굉장히 계획적인 사람이란 걸 알게 됐습니다. 생활 습관이라는 건 사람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만큼 바꾸기 어렵고 습관이 된 걸 쉽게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바꾸기 힘든 걸 누군가를 위해 바꿨다? 이건 단순히 배려 차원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난 너의 일상에 들어가서 함께 생활하고 싶어 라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사랑하는 사람의 건강을 생각한다. 남자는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할 때, 그리고 그 감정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놓치고 싶지 않은 감정으로 깊어졌을 때 슬슬 이런 행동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여자의 건강을 지나치게 신경 쓰는 것. 이건 그냥 좀 걱정된다 라는 수준이 아니에요. 거의 생활 전반을 감시하고 조율하려는 레벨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한 상담자분이었는데요. 이 남자분은 자기 여자친구가 커피를 너무 좋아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여자친구가 요즘 속이 너무 쓰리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다음부터는 카페 데이트를 하면 꼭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 메뉴만 시켜줬어요. 그 여자는 그냥 무심코 말한 건데 남자는 그걸 마음에 새겨두고 매번 메뉴판 볼 때마다 먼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여자친구가 오늘도 속이 안 좋으면 어쩌지? 라면서 말이죠. 또 다른 친구는 여자친구가 생리통이 심하다는 걸 알고 나서 생리 예정일이 다가올 때마다 따뜻한 물병, 핫팩, 수면 양말, 초콜릿을 챙겨서 직접 배달한 적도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여자친구가 정말 아프다고 연락이 오니까 회사 회식 자리 중에 집에 일이 생겼다며 몰래 빠져나와서 바로 여자친구 집에 찾아간 적도 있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서 그냥 다정한 사람이네 하고 넘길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지켜봐야 하는 건 이런 행동들이 단발성으로 나오는 행동이냐 아니냐를 관찰하는 거예요. 만약 그 남자의 행동 안에서 이런 행동들이 한 번, 두 번 단발성에서 그친다면 그 남자의 마음은 진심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들이 한 번, 두 번이 아닌 일 년, 이 년, 삼 년에 걸쳐서 꾸준히 당신에게 보여준다면 그건 그 남자의 마음이 당신을 향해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것이죠. 이 친구들도 그랬어요. 여자의 건강 루틴을 자기의 루틴처럼 관리를 했죠. 약은 먹었어? 밥은 제대로 먹었지? 비 왔는데 우산은 가지고 갔어? 요즘 잠은 잘 자? 이런 질문을 매일같이 합니다. 물론 그 말 뒤엔 너 아프면 나 진짜 못 견딜 것 같아 라는 마음이 깔려있는 거예요. 남자는 이 사람과 미래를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의 건강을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진짜예요. 좋아하는 여자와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그 사람이 더 건강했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웃는 얼굴을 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다는 감정이 진심에서 우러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사람만큼은 놓치고 싶지 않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죠. 오늘 말씀드린 행동들 꼭 세 가지가 다 있어야만 그 사람의 진심이 표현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 중 한 가지만 있어도 남자는 이미 당신에게 마음이 가 있다는 뜻입니다. 두 가지 이상이 보인다면 그거는 애착이 있는 것이고 당신이 이 사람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혹시 지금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떠오르시나요? 그 사람의 진심을 너무 어렵게 의심하지 말고 한 번쯤은 그 남자의 마음을 믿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사랑이 핑크빛이 되는 그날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